네, 조금 전 마감된 뉴욕 증시가 보합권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대거 이어졌습니다. 듀폰사 같은 경우는 호실적을 발표한 반면에 통신사인 버라이즌은 시장의 전망을 밑도는 부진한 성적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 실적을 발표한 구글을 비롯해서 오늘 개장, 오늘 마감 후에 실적을 발표하는 기업들에 대한 관망세가 드리워진 모습 속에서 증시는 보합권을 기준으로 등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와 함께 십이월의 기존 주택 매매 건수가 예상을 뒤집고 일 퍼센트 정도 감소했다는 소식 역시 투자 심리를 다소 위축시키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의 마감 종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 점 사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만 삼천칠백십일 선의 거래를 마감했는데요. 하루 동안의 차트의 등락을 살펴보겠습니다. 장중 계속해서 상승권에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개장 초반 잠시 하락권에서 부진하게 움직이면서 방향성을 탐색하게 됐지만 오후 열두 시를 기점으로 해서 상승 전환한 이후에 고점을 높여가는 흐름이었습니다. 업종별 등락 흐름 역시 좋았습니다. 특히 기초산업 섹터가, 아, 기초 소재 섹터가 일 점 칠 퍼센트의 긍정적인 흐름을 기록했고 금융주와 또 경기 민감주도 영 점 칠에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통신주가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자, 실적을 발표한 듀폰사 같은 경우는 이날 장에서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음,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간 구간에서 마감을 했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버라이즌 커뮤니케이션스 영 점 구 퍼센트의 상승 흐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다우존스를 구성하고 있는 서른 개 종목 가운데 하락 상위권에 보잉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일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고 역시 실적을 발표한 존슨앤존슨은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밀려난 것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다우존스를 구성하고 있는 특징적인 종목의 흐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김민지 앵커가 전해드립니다.
네, 특징 종목으로는 오늘 구성 종목 가운데 하락률이 좀 눈에 띈 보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중 내내 하락권에서만 움직임이 나왔는데요. 개별 이슈가 계속해서 주가를 아래쪽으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배터리 문제로 인해서 최신 항공기 칠팔칠 드림라이너의 인도를 당분간 미루겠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앞으로 실적에 대한 우려가 불거졌는데요. 일 퍼센트 이상의 하락률 기록하면서 보잉사의 주가가 이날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이어서 나스닥 지수 흐름도 확인해 주시죠.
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의 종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나스닥 지수가 영 점 이 퍼센트가 올라가면서 삼천백사십삼 포인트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등락을 살펴보겠습니다. 개장 초중반 계속해서 하락권에서 다소 부진하게 움직였습니다. 장마감을 앞두고서도 보합권을 기준으로 계속 등락을 하다가 강보합권으로 방향성을 굳히는 모습이었습니다. 영 점 이칠 퍼센트가 올랐고요.
대형주 위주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 마찬가지로 상승권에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영 점 사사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최종 종가는 천사백구십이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차트를 통해 확인할 수가 있듯이 개장 초반보다는 상승한 이후의 흐름이 좋았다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가면서 고점을 더욱 높여가는 흐름이 포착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마틴 루터킹 데이 하루 휴장을 하고 개장한 뉴욕 증시가 보합권이지만 상승 쪽에서 거래를 마감했다는 점 확인을 해봤습니다. 앞서 마감한 유럽 증시 같은 경우는 전날장에 일제히 상승했던 것과는 대조적으로 일제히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 쪽에서 들려온 주택 판매의 부진한 소식 속에서 흐름을 좀 악화시키는 모습이었는데요. 독일에서 발표된 기업들의 투자 심리가 개선됐다는 소식 속에서도 증시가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먼저 독일의 닥스 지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독일의 닥스 지수 영 점 육 퍼센트 밀려났습니다. 칠천육백구십육 포인트의 거래를 마감했는데요. 차트의 등락 살펴보겠습니다. 장중 계속해서 하락권에서 부진하게 등락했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점으로는 칠천육백삼십사 선까지 내려앉기도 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영 점 칠 퍼센트 가까운 조정이 나왔습니다. 업종 흐름 역시 부진했습니다. 자세한 흐름 살펴봅니다. 기술주의 흐름, 특히 이 퍼센트대의 낙폭을 기록했다는 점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나머지 업종들도 모두 부진했는데 통신주가 일 퍼센트대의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주요 종목들의 움직임 살펴보겠습니다. 금융 종목들 부진했는데 코메르츠방크가 이 퍼센트 넘게 밀려났고요. 개별 악재를 안고 있었던 도이체방크가 일 퍼센트대 조정이 나왔습니다. 특징 종목의 흐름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김민지 앵커가 전해드립니다.
네, 특징 종목으로는 금융주 가운데 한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이치방크의 흐름을 이날 좀 살펴보실 텐데요. 이날은 독일 최대 은행인 도이치방크가 개별 악재로 좀 하락권에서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금융당국에 의한 사업 분리 가능성이 제기됐다라는 점이 악재로 작용을 했는데요. 일 퍼센트 이상의 하락률 기록하면서 이날 거래가 마감됐습니다. 나머지 유럽 증시 흐름도 확인해 주시죠.
네, 이어서 프랑스 카크 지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권의 마감 영 점 육 퍼센트 밀려난 삼천칠백사십일 선의 거래 마감됐습니다. 자, 차트의 등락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락권에서 역시 계속 부진하게 움직였다는 점을 알 수 있고 개장 초반에는 삼천칠백이십사 선까지 밀려나기도 했습니다. 업종별 흐름 역시 부진했는데요. 주요 종목들의 움직임을 살펴보겠습니다. 프랑스 카크 지수를 구성하고 있는 종목들 가운데 아르셀로미탈이 일 점 삼육 퍼센트의 조정이 나왔습니다. 크레딧 아그리콜 영 점 오 퍼센트가 밀려났고요. 비방디사가 사 퍼센트대에 급락한 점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비방디의 씨이오가 자회사의 경영난을 언급한 점이 시장의 악재가 되면서 크게 밀려난 점이 특징적으로 포착되고 있습니다. 영국의 푸츠백 지수 역시 마찬가지로 하락권에 마감했습니다. 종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나마 약보합권에 마감했다는 점이 확인되고 있는데요. 육천백칠십구 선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루 동안의 차트의 등락까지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준점을 중심으로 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움직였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독일과 프랑스, 영국 증시 모두 개장 초반에 저점을 크게 내려잡으면서 육천백사십구 선까지 밀려났다는 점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마감을 가면서 영 점 영삼 퍼센트대의 약보합권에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업종별 혼조 양상을 띄었습니다. 자세한 흐름 살펴보겠습니다. 금융주 영 점 오 퍼센트 밀려났고요. 경기 민감주는 영 점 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아래쪽으로는 기술주의 조정이 나왔고 산업 섹터는 영 점 팔 퍼센트가 올라간 반면에 통신주 영 점 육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종목들의 움직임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이즈뱅킹그룹 영 점 칠 퍼센트의 조정, 바클레이즈와 에이치에스비씨 홀딩스 나란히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반면에 넥스트사가 이날장에서 일 점 오사 퍼센트가 올랐다는 점 확인이 되고 있고요. 사브밀러사 역시 일 퍼센트대의 상승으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자, 유럽 증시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상품 시장의 마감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달러 인덱스입니다. 영 점 일 퍼센트 내려갔습니다. 칠십구 달러 선의 거래를 마감했고요. 미국채 십 년물은 일 점 팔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유가 동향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더블유티아이와 브렌트유가 모두 올랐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영 점 칠 퍼센트의 상승, 구십육 달러 이십사 센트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브렌트유는 백십이 달러 선에서 거래가 됐고요. 마지막으로 금값 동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금값은 영 점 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천육백구십삼 달러 이십 센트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글로벌 장마감 동향이었습니다.